여러분, 오늘 빵을 들고 나왔어요. 어제 1.5kg인가 1.3kg인가 빠져가지고 53.
1층입니다.
근데 늦었거든요. <laughs> 50 며칠 됐지? 1.1kg가 넘게 빠졌어요. 아무튼 너무 행복한데 아 진짜 오늘 계란 후라이 먹다가 너무 빨간불이에요. 저 지금 빵 먹고 있어요. 일단 뛰다가 아 못하겠다. 그냥 걷자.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 여러분, 화장이 다 끝났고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되게 웃기네요. 아무튼 화장이 다 끝났고요. 아, 가방에 진짜 뭐가 들었는 줄 아세요? 제 가방에 지금 옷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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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드와 화장품과 네, 그렇게밖에 없어요 지금. 아무튼 되게 신났고요. <laughs> 오늘 되게 어떤 컨셉으로 갈 거냐면 약간 시크한 차도녀. <laughs> 교복이라고 하지만 나는 트위드 셋업인 그런 옷이 있는데 시크한 차도녀 컨셉으로 머리를 아주 이렇게 펴볼 겁니다. 여러분, 제가 다이어트 했다 했잖아요. 제가 어제 진짜 너무 배고파가지고 그래가지고 저녁을 먹었어요. 많이는 안 먹고 밥 2숟갈, 치즈볼 2개, 돈까스 하나. 많이 먹었네요. 아무튼 먹긴 먹어가지고 몸무게가 그대로예요. 53.5. 그래서 체중 몸무게는 53.5다. 2kg가 빠졌죠? 계란 다이어트장. 근데 진짜 제가 참았으면 1kg 더 빠졌을 것 같아요. 맞죠? 아쉽다. 아무튼 힘든 다이어트였고요. 오늘은 참깨스틱 먹을 거예요. 참깨스틱 제가 진짜 먹으려고 얼마나 참은 줄 아세요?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그러면 안녕! 여러분, 제가 나왔는데 말이죠. 제가 반팔을 입고 나왔단 말이죠. 반팔? 아, 근데 추울 것 같아. 지금 너무 추워. 근데 짐이 너무 많아서 약간 위에 입는 거를 넣기는 그래가지고. 52분이지 왜? 왜 시간이 왜 이래? 여러분, 방금 홍보 미션 촬영을 끝냈고요. 제가 오늘 남고랑 갔다가 이제 바로 이렇게 와가지고 졸업사진을 찍었는데 진짜 하나도 못 찍었어요. 나 진짜 되게 찍어야지 하고 되게 기대하고 갔는데 근데 진짜 너무 슬픈 게 있잖아요. 아침에 스피커를 이제 빌렸단 말이에요. 스피커를 빌려가지고 이제 스피커를 이제 올림픽 공원에 가가지고 이렇게 올려놓고 노래를 틀었어요. 안티프라자를 틀었거든요, 그때. 근데 안티프라자가 되게 잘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공연할 때 이제 딱 틀어보는데 막 웅웅거려가지고 나 진짜 너무 서운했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그래서 저희가 반지 사탕을 준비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반지 사탕을 이제 딱 주는 그거였는데 그거까지 하고 갑자기 노래를 다시 하자. 노래를 이렇게 음향이 이상해가지고 그래서 다시 했었는데 나 진짜 너무 속상해. 우리 이벤트가 완전 망해버린 거잖아요. 약간 장비를 제대로 준비를 못해서 갔는데 남고 1학년 분들이 되게 호응을 진짜 잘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고마웠어요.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 이제 제가 다이어트 해가지고 맞아, 나 다이어트 해가지고 있잖아요. 제가 체대했을 때 입었을 그 옷 똑같이 입었는데 그 입었을 때 그 핏이 너무 달랐어. 나 그 차이가 너무 이렇게 클 줄 몰랐어. 진짜 완전 홀쭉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살을 빼야겠구나 이 생각을 했죠. 근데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스승의 날 때문에 공연이 있단 말이죠. 너무 많다, 공연. 너무 많아. 아, 맞아. 저 카네이션 접어야 돼요. 저희 마이백을 주기로 했는데 마이백이 좀 스승의 날과는 좀 안 어울리잖아요. 그래가지고 마이백 이제 각자 이렇게 접어가지고 약간 생각한 게 있긴 한데 친구들이 다 접어와야 이게 성공하는 거라. 안 그러면 제가 또 주말에 열심히 접어야 하는데. 아무튼 그랬고요. 오늘 애들이 진짜 예쁘다고 사진 엄청 많이 찍어줬거든요. 근데 너무 아쉬워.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 사진은 많아요. 사진 보내드릴까요? 사진 진짜 많아요, 저. 사진을 보내드릴게요. 아쉬운 기념으로 사진 이렇게 뿅뿅뿅뿅뿅뿅뿅 이렇게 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 연세빵 샀어요. 연세빵이랑 그거 알아요? 초코빅 빅마카롱 알아요? 저 그거 샀어요. 네, 그거 맛있겠죠? 예전에 먹고 싶었는데 하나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런 날을 기회 삼아 이렇게 있는 거야. 근데 진짜 너무 맛있는 게 찹쌀떡 같이 생긴 거 있는 거예요. 그게 쿠키앤크림도 있고 딸기도 있고 밀크도 있고 초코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고민하다가 이제 딸기를 집었는데 싹 눈앞에 초코빅 빅 마카롱이 보인 거지. 그래서 어? 나 저거 진짜 예전부터 먹고 싶었는데? 이래가지고 그거랑 이제 초코 연습빵 샀어요. 원래 녹차를 제가 안 좋아하는데 녹차가 있길래 녹차 먹어보려고 했는데 녹차가 없길래 다음에 먹어보자 라는 생각에 그냥 그랬어. 이런 느낌이거든요. 내가 예뻐요? 살뺀 보람이 있죠? 보람이 있죠? 아무튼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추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걷잡을 수 없이 나는 미친 그 누구도 예상 못한 나의 누구보다 자유로운 날 누구누구보다 맞죠? 잘 어울리죠? 그러니까 언젠간 이 옷 입고 싶어요. 친구들이 차도녀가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여기에다가 긴 머리 했었는데 저번에 체대 때 이 웨이브도 어울렸을까요? 잘 모르겠어요, 전. 아무튼 옷이 이뻤다. 아, 너무 <laughs> 불편해서 옷 갈아입었는데 결국엔 다시 입네요. 이럴 줄 알았으면 이러고 얘기할 걸 그랬어요. 맞죠? 맞아요. 오늘 어떤 애가 오늘 예쁘다 이랬어요. 기분 좋았어. 오늘 예쁜데요? 이래서 아 그래? 이랬어. 킨지 후배는 나보고 언니 청순해요. 언니 옷 진짜 예뻐요. 이래가지고 아 그래? 이러면서 엄청 웃으면서 춤췄어요. 저. 춤 영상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아쉬워. 근데 다음에 가면 이제 또 브이로그 다음에는 이제 브이로그 찍어야지. 아무튼 오늘 있었던 일상을 얘기해봤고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